지난 16일 부평아트센터에서 보육교직원과 함께하는 시정여행 특강이 열렸습니다. 지난 16일 인천 YWCA 강당에서 몽골 인천 희망의 숲 조성 후원 행사가 열렸습니다. 인천시는 지난 17일 2013년 을지연습 준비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7월 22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인천시는 어린이집의 원장과 보육교직원을 대상으로 인천 보육비전과 영유아 권리 존중 교육을 지난 16일 부평아트센터에서 실시했습니다. 이날 일부 강의에서는 송영길 인천시장이 특별강사로 초청돼 인천의 보육비전 등 시정 전반에 걸쳐 90분가량 열정적인 강의를 하여 참석한 보육교직원으로부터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어 2부 강의에서는 숙명여자대학교 아동복지학과 서영숙 교수의 영유아의 권리 존중 이야기라는 주제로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서 교수는 최근 어린이집에서 발생하는 아동 인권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아동의 권익을 더욱 보호하고 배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앞으로 찾아가는 보육정책 설명회를 어린이집 보육교직원뿐만 아니라 일반 학부모까지 확대하여 시정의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고 아동에 대한 인권보호 교육 기회를 정기적으로 실시하여 보다 안전한 보육환경 조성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intTV 뉴스 백진아입니다. 인천시에서는 지난 16일 기후변화 대응 및 사막화 황사 방지를 위해 몽골 인천 희망의 숲 조성에 따른 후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그동안 몽골 인천 희망의 숲 조성은 민간 시민운동 차원으로 2008년부터 2010년까지 이루어졌으나 재원 마련이 어려워 2011년 이후 사업이 중단됐습니다. 시는 사업의 연속성을 위해 올해 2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몽골 울란바토르시와 바양노르솜 등 2개 도시에 총 14,000그루의 식목 행사를 실시함으로써 인천 희망의 숲 조성 사업을 재개토록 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송영길 시장은 2008년 인천시가 처음 시작했던 사업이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중단되었으나 이번에 다시 재개할 수 있어 기쁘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몽골 바양노르 솜장 알탄사가이 부부가 참석한 가운데 몽골 희망의 숲 조성 후원에 참여한 어린이들의 후원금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시는 몽골이 황사 발원지이자 국토의 90%가 사막으로 변화하는 몽골의 조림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글로벌 녹색 수도 인천의 이미지 형성 기여를 위해 인천 시민의 의지가 담겨있는 뜻있는 사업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모금에 적극 동참해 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MintTV 뉴스 백진아입니다.
인천광역시는 지난 17일 시청 영상회의실에서 행정부 시장 주관으로 관계자 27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3 을지연습 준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올해 을지연습이 안보 환경에 부합한 실전적인 연습으로 국가비상 대비태세 확립을 연습 목표로 국가안보의식 고취를 주제로 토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70분가량 진행됐으며 육군 제17보병사단 관계자로부터 군사동향 보고를 청취하고 을지연습 통제계획, 실국별 을지연습계획 보고 순으로 진행됐으며 허영수 재난관리장의 풍수해 예방요령에 대한 설명도 있었습니다. 이어 조명우 행정부 시장은 보고회를 마치면서 오늘 회의가 금년도 을지연습에 대한 준비 상황을 종합적으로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번 을지연습을 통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진다는 자세를 다시 한번 재인식하길 바라고 비상대비 태세가 한 차원 격상되는 훈련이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MintTV 뉴스 백진아입니다.